예. 우리 한번 인사하십시다. 찬양가사처럼 한번 인사하시면 좋겠습니다. 옆에 계신 분, 앞에 옆 계신 분, 뒤에 계신 분과 함께 한번 인사하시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꽃이십니다. 한번 인사하시면 좋겠습니다. 한 번 더 인사하십시다. 당신은 햇살이십니다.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은 햇살이십니다. 예, 뇌리에 강렬하게 박히네요. 너는 꽃이야, 너는 햇살이야. 예. 꽃으로 햇살로 사시는 우리 성광의 모든 자녀들 다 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욥기 11장의 이 말씀은요, 나아마 사람 소발이 드디어 첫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엘리바스가 한마디 하고 욥이 답을 하고, 그 다음에 빌닷이 이야기하고 또 욥이 답을 하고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이야기를 하고 있는 진행이지요. 오늘 이 11장에는 이 소발, 세 번째 친구인 소발이 욥에 대하여서 또 한마디 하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앞에 친구들하고 같습니다. 이유는 뭐냐면 야, 너가 죄가 있으니까 이런 고난이다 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것 자체가 문제예요. 죄는 물론 고난을 가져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모든 고난이 다 죄 때문에 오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여러분, 무엇이든지 너무 간단하게 도식화하면은요, 그러면은 사람은 참 오류를 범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사람은, 그리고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요, 절대로요 평면적인 게 아니거든요. 2차원적인 게 아니거든요. 굉장히 입체적인 것이거든요. 그런데 뭐든지 단순화하고 도식화하고 평면화하고 2차원적으로 공식화 만들 때 그때 가장 문제가 일어납니다. 지금 이 욥의 친구들의 문제는 바로 그런 거예요. 죄 때문에 고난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공식화할 수 없는 거예요. 특별히 이 일들에 대하여서 야, 네가 하나님 앞에 죄다라고 친구들은 전부 다 오늘 본문에 소발 역시 마찬가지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렇게 이야기했지만 그러나 나중에 욥기의 끄트머리 부분 뒷부분에 가게 되면은요, 하나님은 욥에 대하여서 뭐라고 그러시는 것이 아니고 이 욥의 세 친구들에 대하여서 뭐라고 그래요? 너희가 죄지었다라고 하나님이 딱 선언을 해버리시거든요. 그러니까 참 유식하고 잘 알고 그리고 논리정연한 그런 말 가지고 이야기를 하지만, 그러나 정작 하나님 앞에 죄를 쌓고 있는 자들은 그 똑똑하고 유식하고 논리정연하고 앞뒤 착착 맞는 입 바른 말만 하고 있는 친구들이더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리라고 하는 것은요, 반드시 마음을 담아서 그렇게 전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예, 아주 평면적인 진리, 냉혹한 진리는요, 사실은요, 하나님 마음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옳게 말하는 것 참 중요하죠. 하나님을 옳게 말하는 것하고 하나님을 마음을 담아 말하는 것하고는 다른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을 옳게 말하는 거는요, 누구나 해요. 누구나. 그건 이단도 합니다. 이단들도 하나님을 옳게 말하려고 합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하나님을 마음을 담아, 하나님을 닮아 말하는 것. 여기 마음을 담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닮아 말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을 닮아 말하는 것이 중요하지 그냥 옳은 말 하는 것이 절대 중요한 거 아니에요. 옳은 말 하는 것이. 예. 진리는요, 하나님을 옳게 말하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을 닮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이 욥의 친구들, 그들은요, 입 바른 소리, 옳은 말을 많이 한 거예요. 하지만 이것이 결국에는 나중에는요, 하나님께 정죄를 당하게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예전에 제가 부산에 있었을 때 이 교인들 중에서 신천지에 가신 분들 세 분 정도를 발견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 담임 목사님께 보고를 하고, 정말이냐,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맞다, 등등등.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정말 맞았었어요. 맞았는데, 그런데 나중에 이제 그분 중에 한 분이 나가실 때, 예, 뭐라고 하고 그렇게 나가시느냐면은, 여러분, 이 나름 옳은 말하고 나름 어떤 자기 뭐 주장을 하고 하지요. 하는데, 그런데 나중에 이제 결국은 나가실 때 뭐라 그러냐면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나가시더라고요. 나중에 봅시다. <laughs> 나중에 천국 가서 혹은 심판대 앞에서 그때 봅시다. 그때 다 드러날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그냥 확 나가시더라고요. 여러분, 그 자기의 주장을 스스로 이제 서로서로 이제 옳게 주장하는 것은요, 하나님을 옳게 말하는 자의 태도는 그러합니다. 하나님을 닮아 말하는 자는 그런 식으로 말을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전도를 할 때도 마찬가지 조심해야 합니다. 예수 천당 불신지옥, 이건 틀린 말일까요? 맞는 말일까요? 맞는 말이에요. 옳은 말이에요. 예. 평면적으로 볼 때는 그러합니다. 그러나 그건 진리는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은요, 여러분, 이거는요, 하나님을 옳게 말하는 것은 맞을는지 모르지만 하나님을 닮아서 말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예수 천당은 맞아요. 예. 불신지옥도 평면적으로 볼 때는 맞아요. 그런데요, 여러분, 예수 천당 불신지옥이라고 외치는 것이 하나님을 닮아서 말하는 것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예. 그건 하나님을 닮아서 말하는 게 아닙니다. 만약에 하나님을 닮아서 말을 한다라고 그러면은요, 어떻게 말을 할까요? 불신지옥이라고 하는 말을 굳이 내 입으로 내뱉어서 이야기하지 않을 겁니다. 예. 안 믿는다라고 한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라고 이야기를 할 겁니다. 이 제가 보는 유튜브에 쇼츠 영상이 하나 올라온 게 있는데, 제가 본 영상은 뭐냐면 미국의 어떤 전도자의 이야기예요. 전도자가 길거리에서 전도를 하는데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한 여자가 거기에 대하여 아니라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사랑이시고 그러면은 왜 10년 전에 우리 어머니가 이 불치병에 걸려서 돌아가셔야 했느냐, 거기에 대해서 막 항변을 하고 막 그러거나 아니라고 부인을 하고 막 그러는 거예요. 예. 근데 그 여자는 사실은 술 취한 여자였었어요. 술이 취해가지고 정신이 제대로, 예, 걱정하지 마세요. 괜찮아요. 정상이에요. <laughs> 예. 예, 아이들은 우는 것이 정상이에요. <laughs> 예. 너무 염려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그것에 대하여서 막 뭐라고 항변을 하는데 알고 보니까 술 취한 여자예요. 술 취해가지고 정신이 이제 오락가락하는 그런 여자인 거예요. 근데 그분이 그렇게 가는데 그 전도자가 끝까지 뭐라 그러냐면 돌아서서 막 그러고 전도자를 조롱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전도하는 분이 그분에게 한마디의 악담도 하지 않아요. 근데 그걸 보고 야, 이분 진짜 전도자 맞다. 진짜 전도자가 맞다. 끝까지 뭐라 그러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당신을 기다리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거절하지 마세요. 끝까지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 여러분 그게 맞아요. 예, 예수 천당 안 믿으면 불신지옥, 그게 아니고요. 예, 하나님을 옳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닮아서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이것 한 가지만 우리가 각인하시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영유아부 부모님들 오시고 교사들도 오시고 하셨는데 어떻게 말할 것인가? 예, 이 빠른 말을 할 것인가? 아니요. 하나님을 닮은 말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닮은 말을. 예. 진짜 진리는 하나님을 닮아 말하는 거예요. 옳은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똑똑한 사람이 너무 많아서 문제인 사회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아닌가요? 예. 모르는 사람 없어요. 부족한 사람 없고요. 예. 다들 그냥 유튜브 유선생한테 얼마나 잘 배우는지, 예, 기가 막히게 많이 알아요. 그런데요, 그게 세상을 밝게 만들어주는 거 아니잖아요. 예.
뭐가 문제인가요? 그렇게 잘 알고, 그렇게 많이 알고, 그렇게 입 바른 소리들 다 잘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닮은 말을 하는 게 없기 때문에 그래서 세상이 어두운 겁니다. 오늘 이 소발 역시 마찬가지. 그의 말은 구구절절 옳은 말이에요. 하지만요, 하나님 앞에 인정받지 못하는 말이에요. 예. 이 빠른 소리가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닮아 말하는 것이 인정받는 것입니다. 네. 오늘 주님을 닮은 말을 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광 가족들이, 또 특별히 우리 성광의 자녀들이 그렇게 자랄 수 있도록 중보하고, 우리도 주님 앞에 그렇게 주님을 닮아 배워가는 우리 모든 성광 가족들이 꼭 되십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가운데 참으로 입 바른 소리들이 넘쳐나고 있는 그런 세대를 살아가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정작 하나님을 닮은 말, 하나님의 마음이 심겨 있는 말은 우리 가운데 없어 참으로 공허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을 닮을까요? 어떻게 하나님을 더 닮을 수 있을까요? 그저 불신지옥이라고 한마디로 쉽게 단죄해버리는 것이 아니라 너희는 살라, 살라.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돌같이 굳은 마음 제거하고 부드러운 새 마음 주시는 것. 악인일지라도 너희는 살라라고 명하신 것인데, 주님, 그 하나님의 성품을 담고 마음을 담고 하나님을 닮은 말을 할 줄 아는 우리 모든 성광 가족들, 특히 우리 성광의 자녀들로 자랄 수 있도록 돕는 우리 선생님들, 부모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 위로, 치유, 회복케 하심이 우리 영유아부 성광의 모든 유치부 모든 자녀들 가운데, 그리고 또한 귀한 비모님들 가운데, 그리고 또한 우리 모든 선생님, 그리고 우리 모든 성광 가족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간절히 기도하시고 돌아가십시다. 특별히 오늘은 우리 영유아부 유치부 자녀들을 위한 새벽줄 특별 새벽 기도입니다. 우리 모든 성광 가족들도 함께 먼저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또 각자 기도하시고 돌아가십시다. 기도하실 때 우리 영유아부 유치부 자녀들은 앞에 나와서 기도하시겠습니다.